심야 아이돌 체크인
시작합니다.
Imagine you before. Don't tell me your secrets, just leave them behind. 'Cause I can't imagine what you think of mine. It doesn't matter, I don't wanna know. It's hard to imagine you before. Don't tell me your secrets, just none of it matters. Tell me, tell me, tell me, tell me nothing more. Tell me, tell me, tell me, tell me nothing more.
춤추네요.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몬스타엑스 아이엠 심야 아이돌 호스트입니다. 체크인 할게요.
네. 체크인.
아, 사연으로 예 먼저 하시죠.
전 제 자신에 만족을 해요. 그런 거에 있어서 만족을 한다.
만족. 오케이.
예, 실력에 만족하지 못하지만, 네.
오케이.
사랑스러운 점.
꼭 사랑스러움이 아니어도 돼요.
아니, 사랑스러운 점이니까 사랑스러운 점으로 할게요.
말한 그럽시다. 와, 이거 분할하면 뭔데 이 분할.
사랑스러운 점. 약간 있거든요.
표현력이 많이 늘었네요.
아, 그럼요.
아.
많이 감성적으로 변했어요. 예.
<laughs>
이거 심야아이돌 하면서, 예, 감성이 많이 늘었어요.
내 자신에 대해서 좋은 점? 내 자신? 나 참 매력 있는 사람인 것 같아.
<laughs> 오, 오, 좋았어. 그런 자신 있는 모습 좋아.
난 매력 있는 것 같아, 좀.
어,
그러니까, 매력 있는 것 같아.
어,
그러니까 여러모로 좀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응, 응.
뭐요?
무시요.
뭐 심으면 좋을까?
뭘 심어야 될란게?
뭘 심어야 될란가?
아, 뭘 심어야 될란가?
그거 어때요?
뭐.
파인애플 먹고 윗 꽁다리 자른 다음에 그거 심어버려요.
그러면, 나불어?
파인애플이나
아, 나불어? 아, 그래요? <laughs> 나는, 응?
감자밭에다가 장미도 몇 송이 심는 기요.
아, 뭐라고, 뭐요?
장미도 여러 개 심는 기요.
장미? 농사 얘기하고 있는데 뭘 장미를 심어?
낭만 있잖아요.
뭔 농사, 아, 그래, 뭐, 낭만은 뭐.
감자 캐다가 이쁜 꽃 보고 잠깐 허리시고 으따 이쁘네 다시 깨볼까 이렇게 하는 거죠.
어, 그래요, 그래요. 으따, 이쁘네. 아이, 자, 다,
예. 오빠랑 큰 이모 작은 이모랑 제주도에 왔어요.
네.
생각보다 <laughs> 날이 춥긴 하지만 그래요?
네. 그래요. 겨, 어, 겨.
겨?
음, 음,
겨 뜨랑이 왔다 애때네 애띠어.
음, 음, 뭐,
주원이 형 방 태어난 것 같은데?
주원이는 똑같은데?
형원이 형은 다르네.
형원이는 많이 사람이 됐어.
응?
넘어가.
아무튼 뭐
화면을 봤는데 우리 둘 다 다리를 조금 오므려야겠어요. 예. <laughs> 저도 방금 다리를 좀 오므렸어요.
아까 그 vibe가, 감자 vibe가 아직 남아가지고.
그래요.
자, 이제 <clears throat> 그래요. 그래요. 전국에 계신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은 네이버 나우 심야 아이돌을 함께하고 계시는데요. 우리랑 얘기하고 싶은 거 마음껏 보내.
얘기하고 싶은 거 마음껏 보내불어 그냥.
흐블하게 그냥 보내도 되니까. 근데 어디로 보내냐면 샵 7117번 정보 이용료는 한 통에 100원이요. 근데 그 이쯤에서 노래 들어볼 건데 그 벨리 알아? 벨리?
벨리 알지?
벨리가 불렀어 이거.
응, 벨리.
벨리 Oh Are We in Love 듣고 여러분의 사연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따 우리 사랑인겨? 이런 거, 이런 거지.
그런 게요. 제가 중학교 자퇴를 하고 뭐라 하죠? 예습인가요?
예습.
미리 배우는 게 예습이죠?
예습, 예습.
예습을 했거든요. 중학교 2학년 때 막 수원, 수투, 화생, 생, 뭐 지구과학 1 뭐 이런 거 배우니까 너무 싫은 거야.
어땠어요, 근데? 배울만 했어요?
아, 배우니까 배우는 거긴 한데 그냥 너무 싫었어요. 그냥 그래서 그냥
그리고 노래를 만드는 사람들은 참 부럽고도 대단하다고 생각했어요. 히히.
히히.
말하는 것처럼 노래하고 싶었어요. 되게 그냥 진짜 가사가 잘 전달되는.
오늘 양말을 신어볼까나.
뭐 약간 그런 느낌? 약간 그런 느낌. 진짜 내가 이 부르고
On the outside, always looking in. Will I ever be more than I've always been? 'Cause I'm tap, tap, tapping on the glass. I'm waving through a window. I try to speak, but nobody can hear. So I wait around for an answer to appear while I'm watching people out of the sun. If you keep getting burned. Step out, step out of the sun, and there's nobody around. Do you ever really crash or even make a sound? Did I even make a sound? Did I run for an answer to appear while I'm watching people pass? Waiting.
사랑해요. 뾰. <laughs> 뾰. 아, 뾰.
아, 맞아. 이 말까지 사랑해.
사랑해.
예. 자, 이제 여러분 put your hands up 하면 안 되겠다. 모두. Put your hands down.
Put your hands down.
<laughs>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down. Put your hands down. 자, 기현아.
좋은 것 같아요.
뭐 하고 있어요?
아니요.
예.
잘 알고 계시네요.
화이팅, 화이팅.
내가 바로 한문 교육과. 근데 좀 전에 한문 싫어한다고 이렇게.
네.
몇 기?
몇 기요? <laughs> 연수원이에요?
몬베베 7기세요? <laughs> 앙 하는구나.
앙 물고 자나 봐요. 그래서 그리고 그것도 있고 뭐 안에
주먹 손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전 들어가요.
절대 안 들어가요.
근데 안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넘어가죠.
뭐예요? 왜 기억하기를 했어요? 갈게요.
좀 서운하네. 나한테는 안 물어봐주네. 왜 나한테 안,
아니, 형 포함. 호스트.
나 팝송 영어처럼, 나 한국말처럼 들릴 수도 있잖아요.
<laughs> 근데 아니잖아.
아니죠.
<laughs> 잠깐만요. 파란색이 mild고 초록색이 onion 맞죠?
맞는 것 같아요.
네.
자,
하나, 둘, 셋.
파랑.
정말 달라요.
정말. 포카칩. 자,
역시 그 사연 보내신 이름이랑 내가 통하는 게 뭐가 있어?
포카칩이잖아요. 이름만 봐도 청량하잖아. 파란색이에요.
어쩔 티비스.
포카칩이잖아요. 얼마나 포카칩 초록. 에이, 안 어울리죠.
무슨 말인지 알죠?
예.
야, 파란불이야, 파란불. 초록불인데. 나 이해가 안 됐었거든.
아, 파란불 때 건너라 이러잖아. 아, 그러네. 뭐.
비슷하다.
이해가 안 되는데 되는 것 같은 느낌.
예. A는 B고 B는 C.
가노가노 백이라고 보내주셨습니다.
들이 몇 요일이죠?
무슨 요일?
몇 요일이냐면요. 2월 7일이 월요일이요.
자,
생일 축하드려요.
자, 생일 선물로. 생일 선물은 또 케이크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많이 받으셨을지 모르겠지만.
아니야, 케이크 그만 보내.
그래? 그러면
그러니까 이분 받으셨을 것 같아.
그러면 혹시 도너츠 좋아하세요?
치킨보다 먼 치킨?
치킨보다 멍한 치킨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사람 왜 이래?
네.
더 이상 의미 없는 얘기야. 수 있다면 너가 원하는 거면 다 좋다고 미안하다 말 한 번 더 할걸. 내가 만약 그때 그랬었다면 그렇게 애를 썼을까 과연.
Until we die. We were barely 18 when we crossed collective hearts. It was cold. You think that I nearly lost you when the doctors tried to take you away, like the night you took my hand. Beside
내일은 그분이 와요.
누구요?
제가 옵니다. I am day.
I am day.
내 날이요. 자,
I am day. 난 날이다.
난 날이다.
난 날이다.
내일 진짜 난 날 한번 보여드리죠.
그리고 저희는
퇴근합니다.
You know it kills me every time.